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훈조 에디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캐딜락의 신형 에스컬레이드 오 세대 에스컬레이드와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보다 더 커지고 안팎의 디자인도 바뀌었고요. 또 주행 성능이나 편의 장비 등 많은 상품성 개선을 이뤘다고 하는데요. 그럼 어떠한 매력을 보여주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캐딜락의 신형 에스컬레이드 트림은 프리미엄 럭셔리 플래티넘입니다. 이외에도 디자인 디테일을 달리하고 있는 스포츠 플래티넘 트림이 있는데요. 두 트림 모두 가격은 동일하게 일억 오천삼백오십칠만 원으로 정해졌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가격 상승폭이 꽤 있는데요. 과연 그만큼 더 좋아졌을까요? 우선 크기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플랫폼이 변경되며 이전 모델 대비 전체 길이나 폭, 높이나 휠베이스 모두 수치가 꽤 많이 늘어났습니다. 크기가 커진 만큼 공차 중량도 더 무거워졌는데요. 약 이 점 팔 톤에 못 미치는 상당한 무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닛 안에는 육 점 이 리터 브이에잇 가솔린 엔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최고 출력은 사백이십육 마력, 최대 토크는 육십삼 점 육입니다. 큰 덩치와 무게를 감당하기에 충분한 힘을 내뿜어주고 있는데요. 차량의 성격상 경쾌하고 날렵하진 않지만 넉넉하고 여유로운 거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을 이뤄 공인복합 연비는 육 점 오 킬로미터 퍼 리터인데요. 특정 상황에서 네 개의 실린더를 비활성화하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속 레버가 전에는 칼럼식이었는데 이제는 전자식 레버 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스티어링 휠 뒤편에는 앙증맞은 paddle shift도 위치하고 있고요. 주행 모드는 투어, 스포츠, 오프로드, 트레일이 있는데요. 어, 이 모드 버튼이 스티어링 휠 좌측 하단에 가리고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조작은 좀 어렵습니다. 여기는 위치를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서 세 번째. 각 휠의 구동력을 자동으로 제어해주는 전자식 엘에스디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또 차고 높이를 조절하는 버튼도 위치하고 있는데요. 새롭게 추가된 Air Ride Adaptive 서스펜션은 적재 무게와 주행 상황, 승하차 및 주차 시 최대 칠십오 밀리미터까지 높낮이를 자동으로 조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캐딜락 특유의 Magnetic Ride Control은 빠른 서스펜션 응답력으로 바디의 롤과 상하 bouncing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반적으로 정숙성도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또 엔진 stop and start 기능이나 auto hold 기능들도 포함을 하고 있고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들도 다양하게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보다 향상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지금도 설정된 차간 거리와 속도에 맞춰서 안정적으로 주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은 차선 중앙을 매끄럽게 물고 나가는 타입이 아니고 차선 이탈 방지 보조에 그쳐서 좀 아쉽습니다. 이런 데서 확실히 슈퍼크루즈의 부재가 여실히 드러나죠. 그리고 이 밖에도 전방 및 후방에 충돌 경고 및 긴급 제동, 햅틱 안전 경고 시트, 자동 주차 보조 등의 기능을 포함하고 있고요. 에이치디 서라운드 비전 기능도 있어 좁은 골목길의 주행이나 주차 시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디자인과 편의사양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전면에서는 이전의 세로형 헤드램프가 가로형으로 바뀌면서 그릴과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그릴도 더욱 확장된 모습이고요. 스포츠 플래티넘 trim은 스포츠 mesh gloss 블랙 그릴을 비롯해 측면의 trim과 몰딩, roof rack 등의 디자인 요소들을 유광 블랙으로 처리한 반면에 프리미엄 럭셔리 플래티넘 trim은 가로형 바 패턴이 적용된 그릴을 중심으로 전반적으로 크롬을 많이 사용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한 것이 특징입니다. 휠과 타이어는 이십이 인치 사이즈인데요. 차량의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 상대적으로 그리 커 보이진 않습니다. 이 휠 디자인도 스포츠 trim과 럭셔리 trim이 다릅니다. 어두운 곳에서는 도어 쪽이나 전동식 사이드 스텝 아래로 조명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거의 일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후면 tail lamp에 welcome lighting 기능도 갖췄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위에 유리 부분만 따로 열 수도 있고요. 전체를 열려면 이 엠블럼을 눌러야 됩니다. 아니면 바닥에 비춰지는 캐딜락 로고에 발을 갖다 대면 자동으로 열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밝은 낮에는 이 로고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위치를 기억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외관 디자인도 보다 모던하고 세련되게 바뀌었지만 사실 이번 신형 에스컬레이드에서 가장 큰 변화를 보여주는 것은 실내 공간입니다. 저희가 캐딜락 모델들을 시승할 때마다 종종 댓글을 달아주시는 게 외관은 너무 멋있지만 이 실내 공간이 너무 좀 올드한 거 아니냐 라는 의견들이 좀 많았는데요. 적어도 이번 신형 에스컬레이드에서는 그러한 댓글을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바로 핵심은 이 삼십팔 인치 엘지 curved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겠죠. 정말 인상적으로 크고 또 새롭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좌측의 가장 작은 컨트롤 패널 터치 스크린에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정보 등을 제어하고요. 중앙의 클러스터 디스플레이에는 주행에 필요한 정보, 그리고 오디오 소스 등을 표시합니다. 이 클러스터는 내비게이션, 에이알, night vision 등 모드를 바꿀 수도 있고요. 또 캐딜락 최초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적용되기도 했습니다. 우측의 인포테인먼트 터치 스크린에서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또 편의 기능 전반을 제어하게 되는데요. 터치 또는 기어레버 아래에 위치한 다이얼로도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여덟 가지 색상으로 그 수는 적지만 적용 범위가 꽤 큰 편이고요. 운전석에서 삼 열까지 탑승자 간의 대화를 도와주는 대화 강화 모드도 있습니다. 한번 작동해 볼까요? 강하게. 이렇게 강하게 하면은 벌써 <laughs> 음량이 전체적으로 커지는 게 느껴지시죠? 이런 그래픽이나 폰트들도 차량의 크기에 맞게 크게 크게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요. 밑에는 이런 우드 장식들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필러와 천장은 스웨이드로 덮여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 컵홀더에도 이런 커버가 있어 고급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중앙에 이 콘솔에는 냉장은 물론 냉동 기능까지 있어 요즘 같은 무더운 여름에 더 좋겠죠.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도 물론 있습니다. 일 열 쪽의 시트는 열선은 물론 통풍 및 마사지 기능까지 있고요. 열선 시트 버튼은 그 범위별로 두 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오버헤드 콘솔부에도 버튼들이 많이 있는데요. panoramic 선루프 조작 버튼들과 그리고 삼 열 시트를 폴딩하거나 세울 수 있는 버튼도 이쪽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인상적인 것은 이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에이케이지 스튜디오 레퍼런스 사운드 시스템을 적용해 역대 캐딜락 모델 중에서 최고의 음향 퀄리티를 나타낸다고 하는데요. 차가 큰 만큼 서른여섯 개나 되는 스피커가 곳곳에 배치하고 있어서 풍부하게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사운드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좋은지 한번 들어볼까요?
I used to sleep with open eyes. I used to breathe just to keep us alive. Now all I can see is we're drifting apart.
휠베이스가 대폭 늘어난 만큼 이 열과 삼 열의 공간 거주성도 더 좋아졌는데요. 이 열은 두 개의 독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과 등받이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이 사이에 공간이 꽤 커서 따로 시트를 접지 않아도 삼 열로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삼 열에서도 공간성이나 편의성이 좋은 수준이고요. 삼 열에서 나갈 때는 이 열을 전동식으로 더블 폴딩할 수도 있습니다. 일 열 뒤편에는 두 개의 십이 점 육 인치 터치 스크린이 있는데요. 에이치디엠아이나 미러 캐스팅 기능을 지원하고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공조는 쓰리 존 공조 제어가 가능하고요. 이 열 시트는 열선 기능은 있지만 통풍 기능은 따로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더 늘어났습니다. 기본 적재 공간은 칠백이십이 리터고요. 삼 열을 폴딩 시 이천육십오 리터, 그리고 이 열과 삼 열을 모두 폴딩하면 삼천사백이십칠 리터나 되는 광활한 적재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트렁크 쪽에서도 삼 열 시트를 전동으로 폴딩하거나 세울 수도 있고요. 이 열 시트는 더블 폴딩으로 눕히는 것만 전동입니다.
에스컬레이드는 천구백구십팔 년 일 세대 모델 출시 이후 해당 세그먼트에서 상당한 자신감을 지켜왔는데요. 아메리칸 럭셔리를 상징하는 아이콘이기도 했습니다. 캐딜락은 신형 오 세대 에스컬레이드까지 출시하며 자신들의 에스유브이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고 제품 기반을 완성한 만큼 보다 공격적으로 시장 확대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신형 에스컬레이드가 자신의 이름대로 험난한 경쟁 속에서 성공적인 등반을 이룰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Believe how it all turned dark. Bring me the light, bring me the light, bring me the light, bring me the light.